야, 푸바오는 어디서 봐?
어?
푸바오.
푸바오는 갔지, 중국에.
푸바오 중국 갔다고?
그래.
푸바오 중국 갔다고?
푸바오가 지금 아직도 있으면 이 사람 여기 한 세 배는 있었을 거야.
푸바오 중국 갔다고?
그래.
왜?
치카코.
아론데스.
일요일에 만나는 가족.
웬일인지 아침 일찍부터 눈이 떠졌다. 우린 아직 한국 집에 있다. 한국에 가서 어제 사인회로 고생한 두 모녀, 골아 떨어져 일어날 생각을 안 한다. 오늘은 얘가 제일 좋아할 만한 곳으로 가기로 했다. 막연히 애들이 일어날 때까지 기다린다. 서점 간 김에 사온 책도 좀 읽다가 미리미리 일본 돌아갈 짐도 싸놓아 본다. 곧 다시 일본으로 돌아가야 된다. 起きないの？近くのこと。起きないの？
起きるよ。パパなんでそんな早いの？こんな時間に起きることない。
だって今日エバランド行くじゃん。
そうだけどさ、いちじかんぐらい。
もっとかかるよ。
もっとかかんの。
아침 여덟 시가 넘었다. 짭성이도 같이 가기로 했는데 모두 일어날 생각이 없는 듯하다. 이봐라 이봐라 이봐라. 전혀 일어날 생각이 없어 보인다. 그 사이 얘가 먼저 일어난 듯하다. 엄마가 일어나면 기가 막히게 알고 지도 일어난다. おはよう. 건방진 딸내미. 키바땅 와. 그것도 내가 사준 인형인데 인사도 안 하는 건방진 딸내미.
なんか私さ、この右側が全部痛いんだけど、なんでだろう。筋肉痛。
いける今日？
うん。え、でもさ、あのー、そんな欲張らないよね。
うん。 멀뚱멀뚱 엄마를 바라보다가 냉큼 다가온다.
ありがとう。優しい、揉んでくれてる。
엄마 몸이 쑤신다는 것을 들었나 보다.
ありちゃんマッサージ上手だもんね。
あー、はらちゃん、パパの足も痛いな。
パパの足痛いって。
パパも足も痛いんだけど。 일단 이번엔 세이프. 한국에 온 지 삼 일째 모녀는 금세 적응한 듯하다. 문제는 이 돼지 새끼다. 많이 안 일어나. 안 갈 거가. 짐승 소리만 낼 뿐.
몇 시인데?
이제 아홉 시 다 됐다. 아우씨, 돼지. 뭐 결국 일어나긴 일어났다.
神ちゃんには結構
금세 삼촌을 거부하는 영리함.
鳥さんを皮ってなんていうの？餃子の皮。만두 피.
피.
뜨거워.
만두피가 좋아해요. 만두피가 많이 좋아해요.
만두피가 밀가루지 뭐 못 맛있어 밀가루.
これはビビゴの餃子じゃないの？
비비고 아니다.
아니에요.
북촌 손만두.
북종선?
손만두.
북종선 만두. 예.
パパも早く準備して。
어?
パパも準備して早く。
だって경평이 삼촌가準備しないといけないもん。
あ、そうなの。
タムちゃん準備してたじゃん。
삼촌? できてた? 준비를 하셨으면 나가자는 말을 해야지. 또 들어 누워있네. 아니 안 가나?
뭐?
안 가냐고.
잠깐만, 좀만, 좀만 더 있자.
뭘 저 있어. 지금 빨리 나가야 된다. 이 에버랜드가 씨 이름 그대로 뭐 영원히 할 줄 아나? 어?
잠깐만, 잠깐만. 한 삼 분만 더 있자. 하루에 지금 쌓인 스트레스를 좀 풀어야 되거든?
뭔데 그거? 잠깐만. 어디선가 본 듯한 물건. 씨. 뭔지 나도 눈치챈 듯하다. 이거 내 광고인 거 아니야? 아니 그거를 깐 거야 니가? 씨, 얘기도 안 하고. 잠깐만 도라이 이거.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이번에 와서 일본에 들고 갈 물건이 있었다. 비브아 수면 루틴 마사지 베개. 이걸 지 맘대로 까버린 것이다. 마, 니 지금 저 하나 깠나?
처음에는 무슨 택배가 나왔길래 탄저균 같은 게 들어있는지 검사해야 돼서 깠다가 내가 지금 이렇게 계속 빠져있네 여기에.
돌았나? 아니 씨, 야, 내가 이거 이거 일본에 들고 와갖고 어떻게 찍을 줄 어떻게 알고 니가 그걸 막 까고 그러는데.
이거
아니 내 광고를 찍어야 된다니까 그걸로.
내가 지금 광고해주면 되나 그러면? 내가 지금 실사용자거든?
아니 <laughs> 아니 아,
내가 지금 이거 없으면 못 살게 됐거든?
아니 씨, 뭔데 그게?
광고해줄게. 내가 지금 이걸 어떻게 쓰고 있냐면은
아니 뭔지 알고 난 니가 지금 지금 깐 거가.
마사지 베개, 마사지 베개야 이거.
그래서 난 이 인간의 궤변을 들어보기로 했다. 아니 그럼 최, 최소한 제일 먼저 아니 그 니, 내 마음대로 까가지고 미안하다 이런 얘기를 해야 될 거야 이거.
고맙다. 이 광고 줄게 감사하다고 전해들어.
뭐라고?
잘 사용하고 지금 내 경추 쪽 스트레스가 확 풀리고 있다고.
그게 뭔데? 니 뭔지 알고 났었나?
지금 이거 움직이는 거 안 보이나? 이 지금 내 배에 태아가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 움직이는 거 안 보이나? 이거 자기 전에 한 십오 분 하, 하다 자면은 그냥 꿀잠 잔다. 뒷목 통증을 쫙 풀어주거든?
베개가 마사지가 되는 거야?
마사지가 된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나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제품을 받아가지고 내가 지금 일본 들고 가야 되잖아. 아니 난 지금 네가 말도 안 하고 네 맘대로 이 제품을 까가지고 네 맘대로 그냥 써버렸다는 게 그게 존나 열차 있는 거야.
내가 광고해주면 된다 이거. 그러면은 광고해줄게!
그래서 결국 이번 광고는 미친 척하고 얘로 가보기로 했다.
이 마사지가 되는 이제 베개거든? 이게 근데 온열 기능까지 있어. 온열 기능까지 갖춘 이게 따뜻하게 데워주면서 이제 뒷목 통증, 이제 경추 쪽 통증을 풀어주는 거거든. 이게 자기 전에 한 십오 분 정도 하다, 하고 자면은 이게 따뜻하기까지 하니까 슥 잠이 든단 말이야.
아니 그게 그러면 이거 마사지 볼 있으면 아플 거 아니야?
아니, 끝나고 나면 안 아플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자동으로 이게 제자리로 돌아가거든. 일반적인 베개 형태로 그냥 지가 알아서 된다. 보이나? 지금 강도도 조절이 되고 온열도 이 단계로 조절이 되거든. 어? 게다가 유에스비-C 타입으로 간편하게 이제 충전도 가능해.
아니 그 정도야 씨, 그 써보면 다 알 거 아니야 좋은지 사람들이.
근데 그, 그거 하나 더 대박인 거는 이게 전자파 차단까지 되거든. 이게 잘 때 이걸 베개 잔다고 생각해서 사람들이 좀 약간 걱정할 수 있잖아. 전자파 차단까지 되는 걸 내가 몸소 지금 어? 내가 지금 시험해가지고 지금 경험을 한 건데 어? 들고 와가지고 애도 있는 집에서 어? 그냥 안전하게 내를 내 경험을 이제 어? 밑천 삼아서 사용하면 되는 거 아이가? 어? 내가 지금 이렇게 지금 실사용까지 해줬는데 지금 내한테 역정을 내고 앉아있나? 어?
짭성이가 추천하는 비브아 수면 루틴 마사지 베개. 당신의 수면을 책임집니다.
아니 사람이 미리 이렇게 써봐가지고 이렇게 특장점을 미리 파악해줬으면은 어? 고맙다고 얘기해야지. 지금 역정을 내고 앉아있어? 사람을 뭘로 보고 지금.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그러면 일단 포장을 해놓자. 다 가자.
하나만 주고 와. 두 개 있잖아. 불면증으로 시달리던 지난 과거의 세월, 비브아를 만나고 나서 달라졌어요. 비브아를 만나기 전 그 힘든 시절로 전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비브아 아로치카 구독자에 드리는 프로모션 특가 고정 댓글 참고하세요. 한국에서 어딜 데려가 줄까 하다가 에버랜드 사파리를 보여줘야겠다 싶었다.
여기가 메인인가? 스타벅스가 있으면 메인이겠지.
스타벅스가 있으면 거기가 메인이란다.
買うの?
欲しいって。耳つける？
いやいや何買うの?
これ。
つけてみて。
じゃーん。
それ買ったらずっとつけてるんだけどいい？
いいよ。
니 설마 탐내는 거 아이가? 지금 갖고 싶은 거 생긴 거가. 지금 사 퍼센트의 짭성의 지지자들은 짜빠오를 원하고 있는데 내가 푸바오 가면을 쓰고 푸바오 흉내를 내는.
짜뽀가 뭔데? 사 퍼센트의 네 지지자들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가.
당연하지. 지난 사인회에서 나는 확인했거든.
뭐를?
사 퍼센트의 파워를. 조만간 이 채널 먹는다. 짭성의 반란.
일단 동물들 쪽으로 향하기로 했다.
오! すごい。
あ、タルちゃん。
三촌がいるよ。
すごい高いとこ登ってる猿さん。見える？上はほらほらほらほら。
うわー、ほんとだ。
降りた降りた。これ何？
近くで見えるよ。
チンパンジー？
三촌の友達だよ。
鳥さんもウサギさんもいっぱいなんかいるよ。
ねえ、お猿さん高い。
오늘의 진구는 조용히 옵저버처럼 따라다닌다.
야, 문자 해라.
だって。
連絡して。三촌の友達だったよ。 어제 과음했는데 출근했네.
야, 푸바오는 어디서 봐?
어?
푸바오.
푸바오는 봤지 중국에.
푸바오 중국 갔다고?
그래.
푸바오 중국 갔다고?
푸바오가 지금 아직도 있으면 이 사람 여기 한 세 배는 있었을 거야.
푸바오 중국 갔다고?
그래.
왜?
왜 말도 없이 갔을까?
푸바오 중국 갔대.
何？あ、うん、そうそうそう。
なになに？
パンダは中国に帰っちゃってるの。
知ってた？
さっきサムチョに聞いた。
でもちょっとパンダっぽい体が。
パンダ。うるさい。
하라짱이 보고 싶었던 곳이 문이 닫혀 있었다.
バードパラダイスは close だってる。
大丈夫、夜とかも朝開くよ。
開くかな。これ平日だからなのか今ダメなのかわかんないね。
今日開かないみたい。
大丈夫、夜開くから。
긍정적인 녀석이다.
아,
夜開くから。
開かないよ。 야, 이거 너무 어렵다 이거 앱이.
하지 말라니까 그냥. 신경 쓰지 말라니까.
뭐라고?
그냥 동물 구경이나 하다 가자니까. 그거 신경 쓰면 스트레스 받는다.
아니, 아니 니는 씨.
난 옷가네를 안 냈기 때문에 전혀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
<laughs> 남의 돈으로 쳐보니까 어 그런 소리가 나오지 지금.
이 좋은 공기 마시면서. 이 뭐하는 짓입니까? 이 좋은 공기 놔두고, 어? 이 좋은 동물들 놔두고 지금 뭐하는 겁니까? 그냥 돈으로 밥이나 사도. 어? 돌아상다요.
내가 봤을 때 동물원은 한국이 훨씬 잘 돼 있어. 일본은 되게 낙후된 시설에 동물원이 많은데 한국은 참 잘 돼 있어 보면.
나 앞에 딱 보고.
こっち来た。
こっちに来たよ。
호랑이가 건강 상태도 훨씬 좋더라고.
ただにこもいる。
うん、にひきいる。
上野動物園の虎より全然栄養状態が良さそうなんだけど。
そうそうそう。元気そう、元気そう。
ちゃんと食べなさいよ日本人。
年取って、年取ってんだよ、上野動物園のは。あー、見て見て、あらちゃん。
멋있더라고요, 호랑이.
大きい。大サービスじゃん、この虎さん。人間好きなのかな。
타이거 랄부 잡았네.
뭐라고?
타이거의 랄부, 육중한 랄부를 보고 되게 자신감이 사라졌어.
수많은 꼬맹이들 앞에서 그딴 소리가 하고 싶나?
그래서 랄부라고 표현했잖아.
나는 에버랜드 거의 삼십 년 만이었다. 듣도 보도 못한 게 많이 생겨 있었다.
もう行く気満々。
가자 가자.
배고픈데?
어?
배고픈데?
경평아, 저 공짜로 따라왔으면 진짜 쌉소리 말고 좀 따라다니라 좀.
공짜로 밥도 좀 먹여주면 안 되나?
짐꾼으로서의 역할에 충실해라.
너네도 먹이고 써야지. 어?
그러고 보니 내가 우리 노예에게 좀 너무했다는 생각을 했다.
でもさ、いろいろ買ってもさ、ディズニーよりは全然安い。
あれがアイピー が
ディズニー는 진짜 가면 백만 원 쓰고 나온대.
アイピー が高い。
뭐에 백만 원을 쓰는데?
뭐 티켓 사고 먹고 선물 사고 이러면 백만 원 쓴다 진짜.
チ ケットいくら？
にまんにせんごひゃくえんぐらい。いや、うん。
安い。
니 디즈니 입장권 얼마인 줄 알아? 십만 원이야.
난 순수하게 에버랜드 가성비가 좋다 싶었다. 이런 것도 참 좋았다. 의외로 일본에 이런 곳이 없다. 초식동물들을 버스를 타고 구경을 하는 어트랙션. 타고 있는 내내 동물에서 눈을 떼지 못했다.
그 촬영지 아닌가?
우리 사냥은
어디 어디?
저기 저기 언덕 저기.
주로 엄마 사자가 하고 저는 무리를 보호하는 역할을
뭐 촬영지?
라이온킹 촬영지.
합니다. 어, 옆 동네가 사파리 월드라서 이렇게 사자 친구를
아, 라이온킹 촬영지?
저기서
아, 한국
가까이서 만나볼 수 있었어요.
촬영한 걸로 알고 있는데.
라이온킹 한국에서 찍었어?
자, 이번엔 쭉쭉 달려서 대원분의 오른
어, 저기 저기 맞다. 거기 씨지 안 썼거든.
아, 라이온킹이 한국에서 찍었구나.
자, 쭉쭉.
리액션이 좋은 친구가 다가와서 얼굴을 들이밀길래 안내원 직원분은 입안에 슈퍼챗을 밀어 넣어주고 계셨다. 여러모로 진기한 풍경이었다.
楽しかったの?
삼촌과 아빠가 쌉소리만 해대는 와중 교과서처럼 이곳을 즐기는 두 모녀.
今乗ったのどうだった？
動物。
何見たのかパパに教えてくれる？
キリンとフラミンゴ、シマウマ。
우리 경평이는 뭐 봤어?
나는 아주 이상한 상상들 때문에 되게 힘들었다.
왜?
순하다고 소개하는 친구들이 반란을 일으켜서, 예를 들면 기린이라 치면 당연히 되게 순할 것 같았는데 기린을 조수로 보지 말라 하면서 애들이 다 달려와가지고 버스를 뒤집는 그런 상상을 하고.
경평아, 니도 언젠간 아빠가 될 수 있을까?
시끄럽고 밥이나 사줘. 배고프다. 형님 돈으로 빨리 밥이나 사줘.
面白かった？
面白かったね。でもはるちゃんあげたかったみたい、なんか餌をあげたかった。
じゃあ後で삼촌にあげよう餌。삼촌に餌あげよう。いい？
サムチョに餌あげるって。
いいよ。
하지만 매번 기념품 상점이 난관이다.
근데 보니까 느끼는 게 존나 잘 만든다.
만
이쁘게. 다만 아이피가 없을 뿐이다.
ぬいぐるみのさ、毛が上質じゃない？全部はるちゃん全部触って気持ちいいっつって。
미용비 가자. 뭘 잡았어 또.
ヘビさんだ。
예, 결국 이걸 또 샀다. 드디어 밥 먹는 시간.
いちまん円以上出たよ。
何頼んだよ。私はサイダーとあのトリプルだけお願いしたわよ。
いちまん円以上出たよ。高い。
パパだってさ、もう来た時からお腹空いてたからめっちゃ食べるっしょ。ありがと
아니 왜 제로 콜라가 없어 요즘 시대에.
야, 씨, 너무 비싼 거 아이가 근데.
대한민국을 또, 또 우습게 보니 총구석, 일본 총구석에서 오신 분 계시네.
지금 환율로 고려를 하면 거의 한 만 이천 원 썼다 지금 이 점심값에.
데니스 가도 그 정도 쓰잖아.
이지만 원까지 안 쓰지.
아니 내가 내가 있잖아. 근데 한 명 더 있잖아.
그럼 네가 짜줘야겠네.
어쩌겠노 왔는데. 어? 데려왔으면 좀 먹여야지.
네가 문제네 네가.
데려왔으면 좀 먹이도 부탁이다.
불평 가득한 심술쟁이 형제를 뒤로하고 십만 원이 넘는 식사가 나왔다.
何食べてるの? 미연삐.
ピザ食べてる。
경평이는何 먹, 뭐 먹고 있어?
피자 食べてる.
진지하게 전문적인 평가를 해봐라.
베이컨이
음.
おいしい.
짐 들어준 노예에게 운전까지 시키니 이 얼마나 오랜만에 마시는 맥주인가.
어, 이거야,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그리고 마지막 코스 사파리다. 사파리는 패스트 트랙을 끊었다.
아, 이거는 근데 지금 존나 오래 기다, 기다렸겠네.
지금 어마어마한 쾌감이야 지금.
이해해주길 바란다. 우리 외국에서 왔지 않은가.
짐승의 왕은 사자라고 생각하나 호랑이라고 생각하나?
네? 호랑이.
왜?
다이다이가 제일 세니까.
사자는 무리가 있잖아. 다구리를 깔 수 있잖아.
다이다이를 가치를 난 더 높게 평가한다.
다이다이를 뛸 필요가 없지. 무리로 다니는 애들이란 다구리를 까면 되는데 다구리가 무섭나 다이다이가 무섭나?
뭐랄까, 이 세상에서 제일 가치 없는 대화가 이어지는 와중 사파리 버스에 탑승하게 되었다. 애는 살짝 긴장해 보인 듯했다.
全然大丈夫。
ママ大丈夫？
大丈夫だよ。
早い。空とか来るけど大丈夫。
大丈夫だよ。
사파리는 초등학교 수학여행 때 처음 가봤다. 그게 천구백구십육 년도였다. 구십육 년도에 부산 애들이 수학여행 에버랜드로 간다고 하니 한 달 동안 사파리 가서 뭐 볼지 얘기만 했었다. 그랬던 애가 아빠가 되어 애를 데리고 왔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덩치 가지고 그림자 사냥꾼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무엇보다 호랑이가 무척 건강해 보였다.
어, 굉장히 화려하죠. 사냥감들의 눈에 너무 잘 띄기 때문에
아빠를 깨우듯 사자에게 호통을 쳐댔다.
우와, 近く見て。人間がいるよ。 어? 사파리どうだった?
모든 제품들은 입구 맞은편에 위치한 유모차 보관
사파리はどうだった?
에버랜드는 참 좋은 곳 같았다.
可愛い動物がいっぱいいたよ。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에버랜드 아로치카 가족 왔다감.
어디에나 이거 어디에도 오는 바다 건너 가족 이야기. 아로치카来週もまた戻ってくるからね。バイバイ。